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하태경 책임대표, 지상욱 대표죠?
네, 공동대표.
어, 지상욱 공동대표. 새로운 보수당을 창당해서 이렇게 어, 우리 당에 인사를 오셨는데 우선 새로운 보수당의 창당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가 어, 어, 새롭게 되고 또 보수당을 개혁을 해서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하태경 어, 아, 책임대표, 하태경 책임대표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네.
손학규 대표님, 제가 사실 인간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어, 존경합니다. 근데 우리가 뭐 어느 시점부터 어, 정치적으로는 가는 길이 지금은 좀 다르구나 아, 라는 걸 확인했고, 저희들이, 저희들은 보수 쪽에서 확실히 바꿔보자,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새로운 보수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손학규 대표님께서는 어, 지금의 바른미래당을 가지고 어, 더 큰 꿈을 가지시고 어, 이루고자 하시는 바 아, 다 잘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예, 예.
새해 들어서 그 새로운 보수당 당대표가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행히 그 국회 대치 상황이 좀 완화된 것 같습니다. 필리버스터를 다 풀었다고 그러니까 구 일부터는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갈 것 같은데 자, 새로운 보수당이 아주 선도적으로 국회에서 활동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대표님 건강하신 거 괜히 예, 저도 기쁘고요. 대표님 뭐 국회의장님처럼 말씀해 주셔가지고 <laughs> 아무튼 저희는 국회가 생산적으로 앞으로 움직여갈 수 있도록 뭐 저도 개인적으로 그랬지만 문재인 이 정부에 대해서도 뭐 잘한 건 잘했다, 뭐 못한 거는 또 쓴소리하고 그렇게 앞으로도 꾸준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그게 새로운 보수라고 생각하고요. 한국당 문제라든지 전반적으로 야권 내에서 어려운 점이 있으면 뭐 저도 좀 보탬이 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이고 대표님 뭐
환영합니다.
어렵게 또 희망을 품고 새로운 보수당을 창당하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또 우리 하태경 어, 책임, 책임 대표께서 또 선출되신 것에 대해서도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어, 정말 보수의 이름을 걸고 창당한 당이 어, 그 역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사랑과 신뢰를 받는 그런 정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처음 책임 대표가 되신 우리 하태경 의원님께서도 그동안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어, 가지고 계셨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실천해 오신 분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힘들고 어려운 어, 자유파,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진영이 한 번 더 힘을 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 의원님과 한동안 이제 같은 당에 있었었는데 참 그 많이 돌고 돌아서 또 이 자리에 같이 앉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대표님 말씀 중에 같은 당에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마 같은 당에 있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표현되신 것 같습니다. 어, 보수가 힘을 합쳐야 된다는 목소리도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해답은 한국당도 그렇고 새로운 보수당도 그렇고 보수 개혁의 일로 매진하면 반드시 한 길에서 만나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새로운 보수당은 어, 현 시점에 있어서 보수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보수가 재건되기 위해서는 그 핵심 주체는 청년이다. 우리 청년으로부터 지지받고 사랑받고 또 우리 보수가 청년을 먼저 대변하는 그런 정당이 된다면, 그런 세력이 된다면 우리 보수는 그 청년의 힘으로 다시 한번 우뚝 설 수 있고 문재인 정권의 전횡을 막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